안녕하세요. 관계법규 이지혁입니다. 이번 시간은 백육십일 페이지의 사용검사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용검사는 주택건설사업이나 대지조성사업이 완료되게 되면 설계도면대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 완공된 주택, 대지를 사용하는 행정 절차입니다. 이런 사용검사와 관련되어서는 지금까지 주택건설사업을 시행했던 사업 주체가 사용검사권자에게 사용검사를 신청하게 되면 현장검사 등을 통해 설계도면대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 사용검사를 신청일부터 십오 일 이내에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검사가 완료되게 되면 완공된 주택을 사용하는 절차인데, 이 사용검사 누가 하는지 그리고 누가 신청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자주 시험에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가로 일 번 동그라미 일 번에 관한 사안들을 함께 살펴봅니다. 사업체는 사업계획 승인받아 시행하는 주택건설사업, 대지조성사업을 완료한 경우 주택 등에 대하여 시, 군, 구청장, 가로 속에 국가, 주택공사가 사업체인 경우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사업계획 승인 받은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사용검사 받아야 한다. 그러면 이 사용검사권자는 원칙적으로 시, 군, 구청장이 사용검사권자이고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사용검사권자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국토교통부 장관이 사용검사하는 경우는 사업체가 국가 그리고 주택공사인 경우, 이러한 경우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사용검사권자가 되게 됩니다. 보통 국가 뒤에는 지방자치단체, 주택공사 뒤에는 지방공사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사업자. 그래서 지자체와 지방공사, 등록사업자 등이 주택건설사업을 완료한 경우라면 시군구청장에게 사용검사 받도록 되어 있고, 국가주택공사가 주택건설사업하는 경우에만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사용검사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용검사권자에 대한 구분 되신 거죠. 그리고 이 번은 공구별 분할 사업 시행했을 때 공구별 사용검사에 관한 내용으로 크게 문제 삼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양가로 이 번입니다. 시공보증자 등의 사용검사 신청입니다.
다음 구분에 따라 주택을 시공 보증한 자. 여기 시공 보증한 자는 우리 신탁회사라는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사실 우리 주택법상 주택 공급은 선분양 후 시공을 하게 되는데 완공된 주택을 공급받기 전에 미리 계약금과 중도금 등을 건네게 됩니다. 그러면 주택건설 공사 도중에 사업체가 부도파산하는 것을 염려하여 입주 예정자가 안심하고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도록 신탁회사가 시공을 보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시공보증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의 시공자, 입주 예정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사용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백육십이 페이지입니다. 일 번 사업체가 파산 등으로 사용검사 받을 수 없는 경우 파산 동원해 놓습니다. 해당 주택의 시공보증한 자 또는 입주 예정자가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고, 이 번 사업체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유 없이 동원해 놓습니다. 사용검사 절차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시공보증한 자, 시공자, 시공자 동원해 놓습니다. 또는 입주 예정자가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업체가 사용검사 신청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저 사업체가 부도, 파산하게 되면 시공보증자, 입주 예정자가 잔여 공사를 완료하고 사용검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체가 이유 없이 사용검사를 위한 절차를 진행하지 않는다면 이들 외 추가적으로 시공자도 사용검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 우리가 구분해 줄 게 있는데요. 사업체가 부도 파산하게 되면 입주 예정자에게 분양을 보장한 시공보증자가 잔여공사 완료하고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시공보증자마저 함께 부도 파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라면 입주 예정자가 직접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는데, 우리 아주 예전에 반값 아파트를 공급하는 것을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제시한 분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건설, 주택 건설과 관련되어서는 사업을 시행하는 시행자가 건설업체에 공사를 맡기게 되는데 이러한 형태를 도급계약이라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건설이 여러 가지 단계로 나뉘어 있습니다. 최근 법을 개정하기 전에 종합건설회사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법을 개정하여 일반 건설업자라 표현하고 있는데 이들의 공사를 맡기게 되면 이 종합건설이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삼성, 대우입니다. 이들이 직접 아파트 건설공사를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도급 주게 되는데 이러한 하도급을 받는 것이 보통 전문 건설업체입니다.
그리고 전문 건설업체가 이런 하도급을 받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잘 모르는 건설업체에 또다시 하도급을 내주게 되는데, 이 종합건설은 설계도면대로 또는 사업계획대로 공사가 이루어지는지 확인코자 현장 소장을 현장에 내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현장 소장 외 다른 여러 직원들은 전문 건설업체 또는 일반 건설회사에서 공사를 담당하게 되는데, 이들이 백에 사업을 수주했다고 하면 하도급할 때는 팔십, 그리고 재하도급하게 되면 육십사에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입주예정자가 주택건설 공정에 따라 중도금 등을 부담하게 되는데, 이 중도금을 내다 사업체가 부도 파산하게 되면 남아있는 돈으로 직접 공사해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실제 공사가 애초 금액의 육십사 퍼센트 정도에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면 충분히 남아있는 돈으로 잔여공사 완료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입주예정자가 사업체 파산 시에는 직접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저 사업체가 정당한 이유 없이 사용검사 신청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시공자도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 시공자는 사업체인 시행자와 아파트에 대한 도급계약을 체결하고 주택건설공사를 진행하는데, 이들은 일의 완성을 목적으로 하는 도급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저 일이 완성되었다는 것은 사용검사를 통과했을 때 일이 완공, 완성된 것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검사 신청했는데 설계 도면대로 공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면 재시공 명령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파트 중에 가장 튼튼하고 가장 훌륭한 아파트 어디인지 아십니까? 여의도에 있는 시범 아파트이죠. 저 여의도 시범 아파트의 경우에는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박 대통령께서 공사 현장에 일주일에 한 번씩 순시를 했다더라고요. 공사용 자재 빼돌리는 사람 없었겠죠. 그래서 다른 주변 아파트들은 지금 다들 재건축해서 새로운 건물이 들었었는데 저 시범 아파트까지는 아파트는 아직도 튼튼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세종시 같은 경우는 철근 집어넣지 않고 아파트 건설공사를 완성했던 모 아파트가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공사용 자재 가격이 워낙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 하도급 받은 회사에서 자재값을 반영해 달라 요청했는데 원청에서 이걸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사 비용에 충당하기 위해 아예 철근 집어넣지 않고 아파트를 만든 적이 있거든요. 철근 집어넣지 않는 아파트라고 하면 지진 등이 발생하게 되면 그것 못 견디죠.
그래서 공사용 자재를 빼돌렸다는 것을 현장 직원을 통해 입주 예정자가, 입주 예정자 대표회가 알고 실제 벽을 뚫어보니 콘크리트에 철근이 아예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그것을 전부 철거하고 새로 건설한다고 하는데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공사용 자재 제대로 못 빼돌리겠죠. 아마 앞으로 만들어지게 된다면 가장 튼튼한 아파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 세종시에 새 아파트 분양받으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그 아파트를 분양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공사가 다 끝났는데 저 사업체가 미분양 상태가 심각하기 때문에 공사 대금을 지급하지 못할 상황이어서 사용사를 신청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라고 하면 직원들에게 월급 줘야 될 시공자도 직접 사용검사 신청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